불의, 불의 정령. 아, 아 아깝다 이거.
발리라.
때리고 한 턴 참았으면 이겼네.
그 상대는 우석.
방어도 안 쌓여서 이겼네.
명예롭게 싸우리라.
아,
등 뒤를 조심해.
오, 어, 좋은데? 어격? No, no. 파괴공작. 오. 파괴공작으로 그냥 지능검을 그냥.
나가서 싸우라 머저리들.
피냄새가 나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살상의 시작이다.
하, 요거 하면은 얘도 날아가는데 그래도 하는 게 낫겠다.
살상의 시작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아까워.
한번 가볼까?
아, 재밌네. 투기장 재밌네. 이렇게 좀 컨셉 잡고 막 하니까 <laughs> 쫄려서 재밌네. 아, 데스윙이 나오냐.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쥐만 빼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피만 빼고? 그러면
살상의 시작이다.
불장난 좋아하냐?
단 게이밍
사과를 네 머리 위에다.
good play.
십자군을 위하여!
십자군 굉장히 아니한 플레이. 자, 잘 보시죠.
한번 가볼까?
내 방패는 아르고스.
응? 아니, 솔직히 이건 도박 눌러봐야지. 여기다 이거를 바르는 건 너무 아깝잖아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징그럽다.
한번 가볼까?
바다는
아씨.
틈을 노려라. 야, 잡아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징그러워. 사, 오.
한번 가볼까?
틈을 노려라.
이렇게 절개 육 대 뭐야. 빛의 모자?
널 저승으로 데려가 주마. 불상의 시작이다.
에이, 그러지 마소. 겸손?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법규? 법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이득 안 받아.
모두를 위하여. 죽음과 마주해.
한번 가볼, 한번 가볼까?
아, 장난해?
이건 어떨까? 빨리 선택해야 해.
예? 아, 너무하네, 이거. 아, 무슨 안녕이 나와.
난 약탈이 좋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모두를 위하여.
치고 치고
모두를 위하여.
그렇게는 못.
치고
살상의 시작이다.
한번 가볼까?
치고 치고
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그리고 긁어주고.
Job done.
다음 턴 영능으로 이거 잡겠지 아마. 더 큰 거 나오면 그건 파괴공작. 더 큰 하수인 나오면. 아이, 그러지 마. 미치겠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미치겠.
한번 가볼까?
요거 잘 맞추면 된다. 왼쪽. 아, 잘 맞춰도 죽는구나.
모두를 위하여.
포기하겠어.
아, 어차피 피가 없다. 잠깐만. <laughs> 아니, 이게 이 승 삼 패 할 수도 있어. 이 패랜드에서는 한, 한 번 정도 이길 수 있어.
발리라. 그 상대는 굴단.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등 뒤를 조심해.
필요해서도
혹시 그, 야! 아, 바로 처리해주지 하는 그 화염인표 나오면 요걸로 잡아주고. 이코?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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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말도 안 돼.
여긴 우리 구역이다.
너무하네.
원하는 게 뭔가? <laughs> 시간이 별로 없어. 방금 날 째려본 거냐?
너무 많군. 돌격 준비 완료.
달리네. 아, 왜 자꾸 내 자리냐.
한번 가볼까?
살상의 시작이다.
빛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다고요.
일단 어영부영 필드는 가져왔어. 아, 너무 오래 해. 고작 일 승 했으면서 너무 오래 해.
뭐가 좋을까? 별로 없어.
후드로 후드로 아르거스 좋지.
내 방패는 아르거스.
환하게 밝혀줄까요?
엉덩이 디딤. 엉덩이, 엉덩이 디딤.
수 있는 게 너무 많.
이야, 다리 좋은데.
이거도 쳐졌는데 저 왜 이렇게 하는 거지?
한번 가볼까?
어, 진짜 이러면 파괴공격 못 쓰네.
한번 가볼까?
값을 치를 시간이다.
제끼 양폭탄.
뭐가 좋을까? 스톰윈드의 힘을 보아라.
이거 가젯잔 안 잡으면은 진짜 바보 같은 게, 내가 스톰윈드에다가 한 대 치고 양폭을 치면 다 정리되는데 이거 진짜 바보같이 했어요.
별로 없어.
고마워.
그럼 일단 아, 가젯잔을 보고 싶은데 연계가 안 되네. 오 뎀, 육 뎀, 십이 뎀. 아, 일 뎀 모자란다.
선택지가 정말 많아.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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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고 절개.
<laughs> 값을 치를 시간이다.
<laughs>
<laughs> 값을 치를 시간이다.
그리고
네 양초 가져간다.
이제
한번 가볼까?
그거 탐나는데.
<laughs> 아니 게임이 뭐 이렇게 되냐?
조상님들이 나를 지켜주시 별로 없어.
아, 이러면 파괴공작 쓰기 싫어지는데.
나의 아빠 다간이 큰 다칠걸?
지진데 거의? 이거 거의 지진데?
고마.
이 차례도 될까? <laughs> 좋았어.
일 딜.
한번 가볼까?
아,
넌 이제 끝장이야.
사코. 아르거스? 이거 절개 나오면? 절개 두 장 넣었는데.
넌 도둑이야.
이봐, 그건 내 거라고.
고마워.
고통이 나를.
아, 퀘스트 깨겠다. 요렇게 절개가 두 장이니까 또 삼승이네. 뭔데 삼승이야. 이번 판 이기겠지? 이 느낌이 좋아, 이번 판은.
발리라. 그 상대는 제이나.
어, 법사.
후회하게 해드리죠. 등 뒤를 조심해.
양폭? 초반에 많이 많이 넣을까? 아, 가져가보죠. 신의 한 수가 될 수도 있으니까.
난 언젠가 기사가 될 거예요.
기사맨.
피냄새가 나는, 피냄새가 나는,
응? 너도? 어.
피냄새가 나는.
<laughs> 요거 빠른 양폭?
살상의 시작이다.
아, 막 상대방 짜증나지 그럼. 음. 버려, 버려. 버릴 수밖에 없지. 그럼 영능? 아, 영능 아니라 삼 코 하수인 내겠다. 어, 거의 좋은 것 같아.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힘없는 자는 말목기. 그 다음에, 아, 근데 이게 안 좋은 게 난, 나는 저코를 많이 잡아가지고 이 코 나올 수도 있어.
완료.
잡겠다? 어, 안 잡아?
하고 싶나?
없는 것 빼고 다 있다고.
에테리얼. 이거 어격. 어둠의 일격 에테리얼. 어우, 얄미워.
조심.
괜찮지.
칼을 다.
칼을 다오. 그렇지.
영능? 좀 이득? 비밀? 거울상 아닐까? 얘를 내보자.
이 차례도 될까?
난 싸우리라.
오케이, thank you.
무슨 일이죠?
한번 가볼까?
가젯짠 동전으로 또 <laughs> 들어볼 수 있고. 나쁘지 않은데?
불 좀 빌려드릴까?
괜찮은데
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자꾸 찌르지 마세요.
한번 가볼까?
이것도 나쁘지 않아. 참 나쁘지 않게 흘러간다 이거. 괜찮게 흘러가는데? 근데 이제부터 패 말릴 것 같은데. 아, 화염차. 자, 여기서 꼭 뽑고. 잠깐만.
불장난 좋아하냐?
피냄새가 나는
내 방패는 아르고스.
불기둥 있으면은 항복. <laughs> 크라켄.
고통이 나를 부른다. 그래, 당장 가. 야, 잡아봐. 을 노려라.
살상의 시작이다.
한번 가볼까?
이걸 이기나? 에이.
날 저승으로 데려가 주마.
쉣.
잠깐만. 이, 삼, 오, 칠 안되네.
우리 늑대 부족이 간다.
요것만 쳐놓을까?
고통, 그래, 그래.
아, 이러면 삼 드로우를 봤어야 돼. 오.
피냄새가 나는.
얘가 이렇게 잡겠지? 짱벌레. 아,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날 저승으로 데려가 주마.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퀘스트를 주시오.
살아서든 죽어서든 우리와 함께해.
준비하면 좀 지는데 이거는.
마침내 다시 기회가 왔다.
칠, 십일, 십삼, 십사, 십칠. 끝이네. 아.
빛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다고.
살삭이.
자, 이제 보상이, 보상 목표 달성. 목표 달성. 카나와 팩. 사십, 사십 골드, 십 골드 이상이에요. 지금 정확히 다시 이천오백오십오. 아, 이러면 십 골드를 사는 거구나. 아직, 아직 수고하긴 일러. 이제 다음 퀘스트 이게. <laughs>